다음은 기쁠희입니다. 도음이 그림에는 북장단에 맞추어서 노래를 부르는 그림이 있습니다. 기쁠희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악기 세울주 밑에 입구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악기 세울주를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노래 부른다는 뜻을 나타내는 말할구 입구를 결합하여 기쁠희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기쁠희는 북을 세우고 그 장단에 맞추어 흥겹게 입으로 노래를 부르니 일 기쁘다, 즐겁다, 또 좋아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희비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기쁠 희, 즐거울 희, 좋아할 희입니다. 다음은 소리성입니다. 도음이 그림에는 징을 침으로 소리가 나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소리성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경세경이 핵줄이만 글자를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귀를 결합하여 소리성이 되었고, 해서에서도 이 경세경에서 돌석을 획줄임한 부분 글자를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듣는다는 뜻을 나타내는 귀를 결합하여 소리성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소리성은 경쇠를 칠 때에 나는 소리가 귀에 들리는 일, 소리 또 목소리라는 뜻이며 보기로 발성이 있고, 가락이 있는 소리가 이 노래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성악이 있고, 말소리로 자기의 뜻을 나타내어 3. 밝힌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성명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소리성, 목소리성, 노래성, 밝힐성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기쁠희는 악기 세울주 밑에 입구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악기 세울주는 북을 세우고 그 장단에 맞추어 입구, 입으로 노래를 부르니까 기쁘다는 뜻을 나타내서 기쁠 희가 되었고, 또 즐거울 희, 그리고 좋아할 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악기 세울주 밑에 입으로 노래 부른다는 뜻을 나타내는 입구를 결합하면 기쁠 희, 즐거울 희, 그리고 좋아할 희가 됩니다. 다음은 소리성입니다. 소리성은 경세경에서 돌석을 핵줄임한 부분 글자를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듣는다는 뜻을 나타내는 귀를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경세로 치는 그 소리가 우리 귀에 들려오는 것이 바로 소리 또 목소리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경세경을 핵줄임한 부분 글자에 듣는다는 뜻을 나타내는 귀를 결합하면 소리성이 되고, 또 노래소리가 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노래성이 되었고, 또 자기의 뜻을 소리로 나타내어서 밝힌다는 뜻을 나타내서 밝힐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경세경이 획줄임한 부분 글자에 귀를 결합하면 소리성이 됩니다.
다음은 노래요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질그릇을 두드리면서 노래를 부르는 그림이 있습니다. 노래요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말씀언 변에 질그릇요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말씀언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질그릇요를 결합하여 노래요, 노래할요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질그릇요는 고기를 불에 굽는 것처럼 고기육이 획주림 변형하였습니다. 질그릇을 가마에 굽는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장군부입니다. 1. 질그릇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노래할요는 말의 장단처럼 또는 질그릇을 두들길 때 나는 소리처럼 음의 고저는 일정하고 장단만 있는 일, 노래 또 노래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민요가 있고 노래가 유행하듯이 사람들에게 퍼져나간 이 소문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요원이 있습니다. 훈과음은 노래요, 노래할요, 소문요입니다. 다음은 바늘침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바늘을 실에 꿰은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바늘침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쇠금변에 열십을 결합해서 나타내고 해서에서도 쇠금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바늘을 실에 꿰은 상형자인 열십을 결합하여 바늘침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바늘침은 쇠로 가늘게 만든 바늘의 실을 바늘귀에 꿰면 바늘과 실이 열십자 모양을 이루는 것을 나타내어 1. 바늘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침선이 있고 한방에서 병을 치료할 때 쓰는 바늘이 이 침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침구가 있고 이 침침과 그 뜻이 흡사합니다. 바늘을 사용하여 바느질한다는 또 꿰맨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침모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바늘침, 침침, 바느질할 침, 꿰맬 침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노래요는 말씀언변에 질그릇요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말의 장단처럼 또는 질그릇을 두들길 때 나는 그 소리처럼 음의 고저는 일정하고 장단만 있는 그런 노래라는 뜻을 나타내서 말씀언 변에 질그릇요를 결합하여 노래요 또 노래할요가 되었고 또 그 노래소리가 멀리 퍼져나간 것처럼 소문이 난다는 뜻을 나타내서 소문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언 변에 질그릇요를 결합하면 노래요, 노래할요가 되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소문요가 됩니다. 다음은 바늘침입니다. 바늘침은 쇠금변에 열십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쇠를 가늘게 만든 그 바늘에 실을 꿰면 그 바늘과 실이 마치 열십자 모양으로 꿰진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쇠금변에 열십을 결합해서 바늘침이 되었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침침, 바느질할 침, 그리고 꿰맬침이 되었습니다. 훈과음은 바늘침입니다.
다음은 관원원, 인원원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엽전을 돈꾸러미에 꿰면서 돈을 관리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관원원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동그란 엽전을 상형한 부분 글자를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조개패를 결합해서 소전의 글자가 되었고, 해서에서는 이 동그란 엽전을 상형한 부분 글자가 곧은 선분으로 변형하여 입구 모양이 되어서 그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돈이나 재물의 뜻을 나타내는 조개패를 결합하여 관원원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이 관원원에서 네모 모양인 이 입구는 입구와 다르며 동그란 엽전의 상형자입니다. 그 까닭은 이 소전과 대비하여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자원은 관원원은 옛날에 동그란 엽전을 돈꾸러미에 꿰는 사람을 나타내어 현대 은행에서 돈을 관리하듯이 관청에서 돈을 관리하는 사람이 일관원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관원이 있고, 관원처럼 조직을 이룬 이 인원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성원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관원원, 인원원입니다. 다음은 둥글원, 원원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가운데에 네모 구멍이 뚫리고 그 둘레가 동그란 이런 엽전의 그림이 있습니다. 둥글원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에워쌀 위 곧 성벽을 상형한 에워쌀 위에 몸 안에 인원원, 관원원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이 성벽을 상형한 글자인 에워쌀 위를 글자의 몸에 나타내는데 그 뜻은 둘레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 동그란 엽전의 뜻을 나타내는 인원원을 결합하여 둥글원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둥글원은 둘레가 동그란 엽전의 모양처럼 이 둥글다 또 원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원형이 있고, 원의 이 둘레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일원이 있고, 둥글고 모나지 않으니 부족함이 없이 3 온전하다 또 원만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원숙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둥글원, 원원, 둘레원, 온전할 원, 원만할 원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관원원은 입구 모양은 동그란 엽전의 상형자가 해서에서 곧은 선분으로 변형하여 네모 모양이 되었는데 입구가 아니고 동그란 그 엽전의 상형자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조개패는 돈의 뜻입니다. 그래서 동그란 모양의 그 돈을 돈꾸러미에 꿰면서 관리하는 사람이 관원 또 인원이라는 뜻을 나타내서 관원원, 인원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입구 모양의 동그란 엽전을 상형한 부분 글자에 돈의 뜻을 나타내는 조개패를 결합하면 관원원, 인원원이 됩니다. 다음은 둥글원, 원원은 여기서 성벽을 상형한 글자인 이 에워쌀 위는 그 둘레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둘레가 둘레라는 뜻이고 그 안에 인원원, 관원원은 동그란 모양의 그 엽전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엽전의 그 둘레처럼 둥글다는 뜻을 나타내서 둥글원, 원원이 되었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둘레원이 되고 또 온전할 원, 원만할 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에어쌀 위 몸 안에, 그러니까 둘레라는 뜻을 나타내는 에어쌀 위 안에 엽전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인원원을 결합하면 둥글원 또 원원이 됩니다. 다음은 손상할 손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공중 화장실의 세면기를 사람들이 함부로 만져서 금이 가고 또 거울이 깨어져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손상할 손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손수변에 인원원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손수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사람의 뜻을 나타내는 관원원을 결합하여 손상할 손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손상할 손은 물건은 손을 타는 법이라 사람들이 자꾸 만지면 물건이 손상되거나 수량이 줄어드는 것을 나타내어 일 손상한다 또 손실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손상이 있고 손실이 나니 이 손해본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손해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손상할 손, 손실할 손, 손해볼 손입니다. 다음은 빚질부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간 그림이 있습니다. 빚질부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 밑에 조개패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사람인이 글자의 머리에 쓰이는 모양으로 변형하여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돈이나 재물의 뜻을 나타내는 조개패를 결합하여 빚질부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빚질부는 사람이 돈 위에 얹혀 있는 모습, 곧 돈에 매여 있는 것을 나타내어 이를 빚진다는 뜻이며 보기로 부채가 있고 빚을 지듯이 책임을 지니 이 짐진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부담이 있고 전쟁의 손해를 물어주는 빚을 지게 되니 삼 패한다 또 진다는 뜻이며 보기로 승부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빚질부, 짐질부, 패할부, 질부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손상할 손은 손수변에 인원원을 결합해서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물건은 손을 타는 법이라 인원원, 곧 사람들이 함부로 자꾸 만지면은 물건이 손실되거나 또 손상되거나 줄어든다는 뜻을 나타내서 손수변에 사람의 뜻을 나타내는 인원원을 결합하면 손상할 손, 또 손실할 손이 되고 또 손실을 당하니까 손해본다는 뜻에서 손해볼 손이 됩니다. 다음은 빚질부입니다. 빚질부는 사람인이 변형한 부분 글자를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돈의 뜻을 나타내는 조개패를 결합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돈에 얹혀있는 모습, 곧 돈에 매어 있는다는 뜻을 나타내서 빚진다는 뜻이 되어서 빚질부가 되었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짐질부, 폐할부, 그리고 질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변형한 부분 글자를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돈이나 재물의 뜻을 나타내는 조개패를 결합하면 빚질부가 됩니다. 다음은 재화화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예전에 돈꾸러미에 꿰인 많은 돈을 앞에 놓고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재화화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변화화 밑에 조개패를 결합해서 나타내고, 해서에서 바꾼다는 뜻을 나타내는 변화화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밑에 돈이나 재물의 뜻을 나타내는 조개패를 결합하여 재화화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재화화는 상품 가치가 있거나 다른 것과 바꾸어 돈이나 재물이 될 수 있는 것을 나타내어 1. 재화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재화가 있고, 재화와 바꾸는 수단이 되는 이 화폐 또 돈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화폐가 있고, 재화의 가치가 있는 3. 화물 또 물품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화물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재화화, 화폐화, 돈화, 화물화, 물품화입니다. 다음은 재물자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금고 안에 많은 돈과 그리고 금덩어리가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재물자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버금차의 왼쪽 아래에 조개패를 결합해서 나타내고, 해서에서는 버금차 차례차를 글자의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재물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조개패를 결합하여 재물자, 자본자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재물자는 세상살이의 인품에 버금가는 것이 재물이라는 뜻을 나타내어 1. 재물 또 자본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자금이 있고, 옛적에 사람이 태어날 때 하늘에서 복을 타고난다고 믿었으므로 이 천성 또는 근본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자질이 있고, 천성처럼 능력을 인정받는 3. 신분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자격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재물자, 자본자, 천성자, 근본자, 신분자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재화화는 변화할 화 밑에 조개패를 결합했습니다. 여기서 변화할 화는 바꾼다는 뜻이고, 조개패는 돈이나 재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상품 가치가 있거나 다른 것과 바꾸어 돈이나 재물이 될 수 있는 것을 나타내서 재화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이 파생하여 화폐화, 돈화가 되었고, 또 화물화, 물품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꾼다는 뜻을 나타내는 변화할 화에 재물의 뜻을 나타내는 조개패를 결합하면 재화화가 됩니다. 다음은 재물자입니다. 재물자는 버금차 밑에 재물의 뜻을 나타내는 조개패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은 세상살이의 인품에 버금가는 것이 조개패, 조개패는 곧 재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재물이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재물 또는 자본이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뜻이 파생하여 천성자, 근본자, 그리고 신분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버금차 밑에 재물의 뜻을 나타내는 조개패를 결합하면 재물자 그리고 자본자가 됩니다.